야.
응.
김밥.
이건 뭐야?
이거 두부인데 뭐 맛있다던데?
이건 수란.
수란을 여기 넣어서 먹는 게 맛있다는데.
아, 그래? 뭐 먹고?
스프 두 개 하나 아까.
두 개, 두 개?
양거. 스프 양거.
<laughs> 그래, 그래.
아. 두.
와, 고기. 고기 있고.
谢谢你
谢谢，谢谢。好吃。
아주
<laughs>
이게 맛있었어. 밥이. 그 덮밥.
우리 이제 어디 가죠? 무슨 도시로 가죠?
펀치후.
아, 저는 이제 자이시를 떠나서 펀치후 마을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저희는 펀치후에 왔습니다. 이 한 개 얼마였지?
25원.
25? 1,000원 정도? 무슨 맛이라고요?
기름 작은 트러플 맛.
에이.
A 이거.
100.
아이주? 아이주?
아.
아. 슈가.
<laughs> 谢谢.
<laughs>
무슨 맛이야?
야, 야, 야.
왜? 상콤하다.
친절해서 좋았다. 이렇게 섞어서 쭉 해라고 이렇게 하셨어. <laughs> 근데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안 팔아? 한국에? 청귤청 같은 느낌인가? 맛있다.
이 역에서도 기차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데 한 번에 못 가니까 우리는 한 번에 갈 수 있는 데까지 갑시다. 차 타고.
우리 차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또 50분은 산길을 가야 돼요. 출발. 또 지영이 운전은 또 잘하기 때문에
근데 산길 안 해봐서 좀
천천히만 가면 될 겁니다. 이제 직진만 계속하면 됩니다. 30분 동안.
빠지는 곳이 하나도 없어요?
없습니다.
와우.
계속 직진합니다.
직진이 아니라 꼬불꼬불이라고 해주세요.
There, about 500 mile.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ore go.
But one car 100, one person 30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谢谢. 谢谢.
谢谢, 谢谢. 사람이 없는데?
이거 그거다. 일출 열차가 있거든. 일출 열차는 따로일 거야.
여기 아닌가 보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위로 와보자.
아, 여기 있다.
있어?
와! 어, 촉촉해. 촉촉해. 나 멀리 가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 가면 안 보여? 방금 맑았는데 갑자기 구름 몰려왔어.
응. 우와, 방금 온 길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
습한 스멜. 사실
쉐. 이제 열차를 타고 자오핑역에 왔습니다. 와, 여기 진짜 딴 세상 같다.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사람들 저쪽으로 가니까 저기로 가볼까 우리도?
아, 냄새 많이 맡고 가자.
공기 좋다.
응. 지금 16도래.
어.
자기 안 추워?
조금 쌀쌀해. 괜찮아.
위로 들고 왔어?
안 죽었어.
괜찮아.
응. 이 정도는 뭐.
감기 걸려도 난 몰라요.
네.
이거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막 저 사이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몽환적이다. 앞에 안개 껴있고, 안개인지 구름인지. 와, 저것도 뭐가 있네.
와, 저기 뭐지 대박이다. 와, 저기 뭐 세워놨네? 오.
와, 이게 해발 2000m가 넘는 곳에서 이거를 만들었어? 우와, 저 분위기 봐봐.
그 칼 영화 같은 거 많이 나오네. 칼 가지고.
아니, 안개가 회색 빛인데?
바람의 검심. 그 너무 대나무인가? 이니하셔?
<laughs>
근데 한마디 해도 될까?
예. 도시락 까먹을래? 아까 펀지우역에서 산 도시락 까먹겠습니다.
그거 우리 많이 먹어본 맛.
맛있었다. 잘 먹었습니다.
나는 꽤 향신료를 잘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있다. 점점 익숙해져.
도마뱀.
왜?
안녕.
오. 도마뱀 보는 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 <laughs> 근데 이제 깜빡.
아니 근데 여기에 원숭이 나온다던데 한 번씩. 근데 원숭이 소리도 안 나고 뭐. 와, 다시 안개로 덮였다.
촉촉해요.
<laughs> 하루 종일 미스트다. 피부가 건조해질 시간이 없어.
응. 야, 저기 한참, 와, 저 앞에 있는 사람 실루엣밖에 안 보여.
우와.
대박.
가시거리 1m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궁금한 게 이제 이거보다 좀 더 올라가면 진짜 구름이 걸려서 내 발 밑에 구름이 있을 거 아니야.
진짜.
아,
여기 숙소 잡고 일출 보고.
그러니까 여기서 잡고 일출 보고. 그러니까 아리산 투어 괜찮은 것 같아. 어른들 오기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다.
谢谢.
아, 谢谢. 오.
The distance is 谢谢。
谢谢. 谢谢.
And the run will take about 6 minutes.
시원한가?
We can try tea.
If you want to buy, and we can have a test first.
Okay.
Like here is a test. Spend maybe 20 minutes, one round, 7 cups.
아,
Yes, and I can give you introduce.
음.
그렇게 할래?
Okay?
오케이, 오케이.
Okay. 这个可以出。
차오를 땐 분위기 이렇게. 우와.
Now we can have a good smell.
고소한 냄새 나.
엄청 고소한.
아, 냄새 좋다. 맛있는데? <laughs> 컷. 근데 1박을 하고 진짜 일출이나 석양 보면 진짜 대박일 것 같긴 하다. 근데 물론 날씨가 좀 따라줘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오는 길이 쉽진 않은데 또 올 것 같다, 언젠가는. 그냥 아리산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타이난으로 갑시다.
네, 타이난으로 제가.
또 운전은 지영이 갑니다. Nice.
원숭이, 원숭이. 걔 혹시 칠까봐 싶어가지고 천천히 가야겠다 이러고 브레이크 딱 밟았는데 원숭이.
어, 벌거워.
저희는 타이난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저녁으로 훠궈 먹으러 가요. Let's go.
Do you have a Taiwanese telephone number?
Oh, no, no, no.
No. Wait a minute. 아, 오케이, 오케이.
예쁘네.
You come here before?
예? Oh, no, no. First time.
First time. And can eat spicy?
Spicy?
Yes.
아,
We like spicy.
Spice is okay.
오케이, 오케이.
Yes, okay.
Yes, okay. Our popular hot pot flavor is this one,
Yes.
예.
and is medium.
아, 귀여워. 우와, 안녕. 어, 때리지 말까? 어, 얘는 안 기름져. 얘 그루밍 잘하나 봐. 아, 하지 말래. 때리는 건 하지 말래. 공기 펑펑 다 좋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오! 물었어?
<laughs> 아프진 않은데
상처받았다.
알 수 없는 고양이의 기분. 탁 때려봐. 귀찮게 하고. <laughs>